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말씀에 있는 예수님의 산상수훈 말씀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나누면서 율법을 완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묵상, 그리고 진정한 천국 백성이 되려면 하나님의 율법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아가야 함을 우리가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 저녁에 나누게 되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다음 가르침은 뭐냐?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율법의 말씀의 의미를 풀어가시는, 그 의미를 완전케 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이 담겨진 말씀으로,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 지난 시간에 나눈 오 장 십칠 절 말씀에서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오셨다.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고 오셨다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하게 계시하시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어, 오늘 말씀 들어가기 전에 이 율법을 완전케 하신다, 율법을 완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세 가지로 정리해 보면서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면 좋겠는데, 첫 번째, 말씀을 이 완전케 하신다는 것은 첫 번째로 계시된 율법 안에 담겨진 그 본연의 뜻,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밝혀내심으로써 완전하게 하신다라는, 예, 이 모습으로 우리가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예수님이 율법을 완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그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된 하나님의 모든 예언의 말씀을 성취해 나가신다. 예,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예수님이 또 말씀을 완전케 하신다는 것은 계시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예수님 스스로가 자기를 복종시킴으로써 그 모든 율법을 삶으로 이행하심으로 완전하게 하신다라는 그 세 가지 차원으로 율법을 완전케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전하게 하신다라는 것은 첫 번째, 율법 안에 담겨진 계시의 비밀을 풀어내심으로써, 우리 같이 한번 얘기해 보시죠. 풀어냄으로써, 풀어내심으로써 완전하게 하신다. 계시를 풀어내심으로써 완전하게 하신다. 두 번째, 계시의 모든 예언을 성취시키심으로써, 우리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성취시키심으로써 완전하게 하신다. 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에 온전히 복종하심으로써, 따라해 봅시다. 같이 한번 해보겠으면 좋겠습니다. 복종하심으로써. 네, 율법 안에 담겨진 계시의 비밀들을 완전하게 풀어내심으로써 계시를 완전하게 하신다라는 것이고, 계시의 모든 예언을 삶으로 성취시키심으로써 율법을 완전하게 하신다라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 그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들에 자기를 온전히 복종시키심으로써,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한 글자도 땅바닥에 떨어지지 아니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하게 하신다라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되는 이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말씀부터 이제 그 이후에 칠 장까지 이어지는 이 말씀의 내용들은 율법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계시를, 그 율법의 본연의 뜻을 이제 풀어가심으로써 완전케 하시는 예수님의 가르침들을 담아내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에서 이 완전케 하시고자 하는 그 첫 번째 율법으로 어떤 율법을 선택하고 계십니까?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금 이제 완전하게 그 계시의 비밀을 풀어내고 계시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 살인하지 말라는 이 율법 어떻게 풀어내고 계십니까? 이십이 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이십이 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어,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라는 말씀으로 풀어내고 계십니다. 이 말씀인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 살인하지 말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 율법에 담겨진 그 본연의 뜻과 의미는 어떤 것이라는 것입니까? 외적인 행위로서의 살인만을 금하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에 대한 분노의 마음을 품는 것, 형제에 대한 미움과 증오와 멸시의 마음을 품는 것, 이 모든 행동들이 이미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율법에 어긋난 행위임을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는 이 율법, 계명을 계시하실 때 가지고 계셨던 하나님의 의도는 뭐냐? 행실의, 외적 행실의 거룩함을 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적인 성결과 거룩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었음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즉 살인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뜻과 의도는 외적인 살인도 해서는 안 되지만 외적인 겉 행동으로 해서, 해서 겉 행동으로 살인해서도 안 되지만 그 속마음에서 이루어지는 내적인 살인의 내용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 내적인 살인의 내용이 뭐라는 것입니까? 분노, 미움, 멸시, 증오, 시기, 질투, 복수심, 이런 마음을 품는 것, 이런 내적인 살인, 이런 행위도 해서는 안 됨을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하지만 당시 시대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이 하나님의 율법을 어떻게 해석하고, 해석하고 적용하고 있습니까? 그 사람들은 문자적인 의미대로 눈에 보여지는 외적인 행위로서의 살인만 하지 않으면 괜찮다는 식으로 해석을 하고 적용했다는 것이죠. 이 말인즉 당시 하나님의 율법을 맡아 담당하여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쳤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외적인 삶의 행위만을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범죄로 규정하며 하나님의 뜻과 의도에 부합되지, 부합되지 않는 이 반쪽짜리 율법을 가르치고 적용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율법 본연의 뜻은 이웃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해야 한다는 거룩한 뜻과 의도가 담겨진 율법이었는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의도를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그저 문자적인 의미 그대로 해석하고 적용했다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 율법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과 의도가 무엇인지 몰랐기 때문이죠. 이 말인즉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 겸손한 마음으로 율법 안에 담겨진 그분의 뜻과 의도를 여쭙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상식과 수준으로만 해석하며 그 정도 수준만으로 적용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뜻과 의도에는 관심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난번 나눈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에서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그들이 말하는 의로움은, 그들이 가르치고 선포하는 하나님의 의와 율법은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며 하나님의 뜻과 의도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이죠. 그들이 말하고 가르치는 의는, 의의 수준은 세상이 가르치는 도덕적인 수준과 별반 다를 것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대할 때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생각과 내 상식과 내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막 해석하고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올바른 자세와 태도는 뭐냐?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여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여쭈어야 합니다. 하나님, 저의 무지함으로는 이 하나님의 깊은 말씀을, 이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저에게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진지하고 겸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그 말씀의 뜻과 의도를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모습들처럼 하나님의 뜻과 의도에 못 미치는 단지 인간의 도덕적인 수준으로 제한되는 문자적 해석밖에는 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 수준의 해석으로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깨달아 알 수도 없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의로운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건 역시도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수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그 정도의 말씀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으로 만족하다가 삶의 종말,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의 도덕적인 수준 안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바라보고 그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가는 것으로 만족했던 그 신앙이 죽음을 맞이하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겠습니까? 나 자신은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나 자신을 항변하고 주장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 그런 의로는, 인간적인 수준의 노력으로 했던 의로는 하나님 앞에 옳다, 의롭다 인정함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황당한 경우가 생각, 생겨나는 거죠. 나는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적용하고 해석하고 적용하고 그렇게 한평생을 살다가 심판대 앞에 당연히 딱 섰는데 너는 내게 합당한 자가 아니니라, 천국에 합당한 사람이 아니다, 그런 평가를 받게 된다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 질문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 그 말씀 안에 담겨진 계시의 비밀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진정한 말씀의 의미를 찾게 해달라고 도움을 요청드리면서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히 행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 성경 말씀 속에 감추어진 진정한 말씀의 비밀들을 풀어서 계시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바로 이러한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 율법 뒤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이 말씀의 계시의 비밀들, 본연의 뜻, 하나님의 의도와 그 마음을 분명하게 밝혀주심으로써 그 율법을 완전하게 지금 풀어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서 새기면서 살인하는 죄악을 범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차원의 살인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외적인 차원의 살인, 폭력적인 말과 행동, 그리고 실제적인 살인 행위들을 우리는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내적인 차원의 살인, 누군가에 대하여 분노한다거나 증오의 마음을 갖는다거나 복수심을 갖는다거나 시기하며 질투한다거나 업신여기며 멸시하고 무시한다거나 하는 그런 인격적인 살인도 우리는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마음에 누군가에 대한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세상의 법정에서는 겉으로 드러난 실제적인 범죄 행위만을 가지고 심판을 하지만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겉으로 행하여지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그 마음속에서 이미 악한 마음을 품었다면, 분노했다면, 누군가에 대하여 악의를 가지고 있었다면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영원한 심판에 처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까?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은 우리들 모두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에베소서의 말씀이 증거해 주는 바가 무엇입니까? 절대로 분을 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마음으로 분을 품으면 마귀가 역사하게 되고, 마귀가 역사하면 죄를 짓게 되며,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죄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의 말씀과 연관해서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 분을 품지 말라는 것은 마음속의 분을 해결하지 아니하고, 마음속에 분노의 마음이 찾아왔을 때 그 분노의 마음을 해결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품는 것은 그 자체가 내적인 거룩함과 성결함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행동이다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그 분을 품음으로써 의도적으로 그 범죄를 저지르겠다는 이 범죄의 동기와 원인을 스스로가 제공하고 있음을 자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말인즉 모든 죄악은 마음의, 마음을 거룩하고 성결하게 지켜내지 못하는 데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옛 현자들의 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새가 머리 위로 지나가는 것은 막을 수가 없지만 새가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가 있다. 우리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실까요? 새가 머리 위로 지나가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 새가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가 있다. 아멘. 마음을 지키는 방법 무엇입니까? 악한 마음이 내 마음속에서 생겨나는 것은 내가 막을 수 없지만 그 마음이 내 마음속에, 그 악한 마음이 내 마음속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즉시로 악한 마음이 들었을 때는 회개하고 그 악한 마음을 내버리면 그 분을 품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것, 분을 참는 것이 아닙니다. 분을 참는 것이 아니에요. 분을 꾹꾹 누르고 참아 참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겁니까? 분을 품지 않는 것입니다. 그 분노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속에서 몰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삶을 살아가시다가 분노의 마음이 생겨서, 악한 마음이 생겨서 주님 앞에 내 마음을 거룩하고 성결하게 지켜내지 못할 만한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를 침노하게 하고 악한 마음 품게 하는 그 모든 악한 마음들은 사라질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면서 분노의 마음을 내 마음속에서 쫓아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 속에 담겨진 산상수훈의 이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치시는 바가 바로 그것입니다. 내면적인 거룩함을 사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들의 내면, 심령의 상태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심령의 상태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팔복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한결같이 이야기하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심령의 가난, 심령의 애통함, 심령의 온유함, 심령의 화평의 상태, 심령의 깨끗함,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성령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혀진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악의 열매가 아니라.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성령 안에 진실로 변화된 성령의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내적인 이 마음속에 어떤 열매들을 우리 성도님들이 자라나게 하고 계시는지, 키워가고 계시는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나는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으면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나는 내적인 성결함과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악한 마음과 싸우며 악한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내적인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기도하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악한 마음과 싸우며 대적하며 영적 싸움을 싸우는 사람이 바로 어떤 사람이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진정한 천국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 모두가 바로 그런 존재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나 이 저녁에 여전히 그 마음속에 누군가에 대한 악한 마음 품고 계시는 분 있다면, 뭐 분노의 마음이든 미움의 마음이든 혹은 복수심이든 누군가에 대한 증오든 혹은 무시함이든 멸시함이든 그 어떤 악이라도 그 마음속에 여전히 갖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 쫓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밤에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을 품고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천국문 앞에서 걸려버립니다. 삑삑삑삑 소리가 나요. 여러분, 공항에 가면은 공항에 들어갈 수, 들어가기 전에 이 검사를 하잖아요. 천국문 앞에서 삑삑삑삑 소리 나서 못 들어간다니까요. 뭐가 있으니까? 이 마음속에 해결되지 않은 죄악이 있으면 못 들어갑니다. 예수님은 하루빨리 우리가 그런 죄악된 마음들 다 해결하고 천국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고 용서하고 축복하고 배려하고 전도하고 진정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길 원하세요. 다투고 싸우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이런 악의 지배를 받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서, 우리 모두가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분을 품지 말고 어떤 살인도 행하지 아니하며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온 세상을 사랑하며 온 이웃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정말 사랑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